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필름 룩으로 보정하는 plugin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린 바 있는데요. Dehancer라고 부르는 그런 plugin이죠. 그 plugin의 사진 버전을 오늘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Dehancer 같은 경우에는 그 포토샵이나 라이트룸의 plugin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필름 사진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제 필름 사진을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는 필름을 찍을 때의 사용자 경험도 있지만 또 필름에서만 느껴지는 독특한 그런 효과들 때문에도 좋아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 시네스틸 같은 경우에 제가 무척 즐겨 사용하는 필름 stock 중에 하나인데요. 데일라이트의 이 400T도 그렇지만 800T 같은 경우에 밤에 야간에 찍으면 지금 이제 화면에 쭉 보여드리는 사진처럼 halation이 너무 멋지게 나옵니다. 사실 이 halation은 어떻게 보면 영화용 필름에 일반 그 C41이라고 하는 현상용액으로 현상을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remjet layer라는 그런 halation, anti halation 영역을 제거한 그런 것 때문에 생긴 어떻게 보면 부작용인데요. 저는 렌즈도 그렇지만 광학적으로 좀 떨어지기 때문에 생기는 flare나 ghost 현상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아트 효과로 사용하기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시네스틸의 그런 효과가 오히려 그 어떤 결함이 아니라 저한테는 좀 아트 효과로서 일부러 사용하고 싶은 그런 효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또한 이제 필름과 함께 사용하는 효과 중에 하나가 soft filter라든지 또는 mist filter를 같이 활용하면, 특히 조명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사용한다고 하면 얘네가 그 약간의 빛 퍼짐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필름 어떤 피사체의 질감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지는데요. 이런 효과를 디지털에서는 후보정으로 내기가 무척 어렵더라고요. 물론 이제 보정 실력이 출중하다라고 하면 쉽게 낼 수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마 쉽게 낸다고 하더라도 상당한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작업을 해야지 그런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Dehancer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실제 필름을 대체할 수는 없지만 그런 그 필름에서 사용하는 느낌을 거의 유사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제가 즐겨 사용하는 cinestill 그런 halation 효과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그런 소프트한 그런 미스트 필터의 느낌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Dehancer를 통해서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난 거는 여러 가지 다른 필름 stock들을 이렇게 선택해 가면서 그 필름의 결과물을 즐길 수 있는데요. 하나의 그 DN RAW 데이터로 촬영한 사진을 가지고 라이트룸에서 초벌 보정을 한 다음에 필름 효과를 입히고 grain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halation이라든지 또는 미스트 필터를 쓴 것 같은 그런 효과라든지 그런 것들을 넣은 다음에 결과물을 다시 한번 라이트룸으로 export해서 또 한번 retouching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거 그대로 완성물로 사용한다라고 하면 하나의 사진으로 다양한 필름 룩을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자체가 필름을 대체할 수 있는 개념은 아닙니다. 필름의 사용자 경험은 뭘로도 저는 대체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시네스틸을 여러 번 찍을 걸 한 번 정도 덜 찍고 디지털 사진으로 이제 깨끗한 버전도 얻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필름 룩의 그 보정 효과도 얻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동안 그 필름 사진을 찍었던 그런 그 필름 원본들을 쭉 한번 슬라이드 쇼처럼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Dehancer로 다양한 필름 stock을 적용한 그런 결과물들을 한 번씩 쭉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그 다음 시간에는 Dehancer가 이제 plugin으로 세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Final Cut Pro의 plugin, 그 다음에 지금 소개해드리는 라이트룸이나 포토샵의 plugin, 마지막으로 아이폰이나 또는 아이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바일 앱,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 마지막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제 iOS, 아이패드용의 그런 Dehancer를 다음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Dehancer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affiliate 파트너로서 이 어떤 10% off 쿠폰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 그런 그 할인의 기회를 충분히 10분 활용하셔서 또 디지털 사진을 찍고 비교적 쉽게 필름 룩으로 보정하시는 그런 즐거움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ach new blessing I receive, It keeps bringing me joy. Down on me. Each new blessing I receive. Blessings falling down on me. Keeps bringing me joy. Down on me. Each new blessing I receive. Blessings falling down on me. Keeps bringing me joy. It keeps bringing me joy. Each new blessing I receive. It keeps bringing me joy. Blessings falling down on me. Keeps bringing me joy. Each new blessing I receive. Keeps bringing me joy.